시장에서 추세가 형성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추세의 형성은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파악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기술적 분석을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기술적 분석이 전지전능하진 않아요. 실질적으로 기술적 분석은 그때그때 달라요. 그러니까 패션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여름 옷을 입고 겨울에는 겨울 옷을 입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맞춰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변화에 민감해야 돼요. 변화에 민감. 주가에 대한 상승과 하락은 아무도 모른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신의 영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주가의 흐름은 주가의 등락, 상승과 하락은 뭐 그 대응의 영역이라고 얘기하죠. 네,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대응의 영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 대응의 영역이고 신의 영역인 그 상황이지만 다만 추세가 형성되는 것. 추세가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수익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 일본 문제가 해결하기 전에도 추세는 형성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추세가 형성되는 것은 긴 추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긴 추세는 그 추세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의 방향성이나 뭐 그 개구리가 어느 방향으로 뛸지 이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신의 영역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다만 추세가 형성되는 것, 그것도 긴 추세가 아니라 짧게 형성, 짧은 추세만 확인해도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티스트들이나 그 투자를 하는 쪽에서 기술적 분석, 기술적 지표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 지표를 자, 일단은 그 뭐 질문 나와 있는 부분. 그래서 제가 추세 형성에 대한 부분을 미리 정리를 해놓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요. 스탑 개념이냐, 팔로우 개념이냐예요. 지금 현재 멈춰 있는 부분이냐, 아니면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냐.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에도요. 주식 투자를 할 때에도 잘 봐보세요. 스탑 개념으로 딱딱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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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나가는 것, 그때 그때 맞춰 나가는 것, 추세 형성을 형성해서 그때 그때 맞춰 나가는 것은 기술적 분석이에요. 이게 스탑 개념이거든요. 팔로우 개념이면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기본적 분석이란 거예요. 이제는 아시겠죠, 그죠? 기본적 분석. 이건 팔로우 개념이에요. 유량 개념이에요. 유량 개념. 유량 개념입니다. 네. 얘는 이거는 저량 개념이고, 저량 개념이고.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답이 나온 거예요. 버텨내는 거죠. 버텨낼 그 힘. 버텨낼 수 있는, 뭐라 그럴까, 이게 견뎌낼 수 있는 힘. 네. 버텨내야 된다. 버텨내야 된다. 아, 요렇게 보시면은 맞습니다. 다만 버텨내야 되는 부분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요. 그러니까 어제도 지금 얘기했지만 진짜 이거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괜찮아요. 네, EBITDA. 네. A가 안 써졌어요. 네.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은요. 그냥 매출액이 느는 회사. 네, 매출액 느는 회사. 요런 쪽으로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매를 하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룰을 바꾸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본인만의 각도기가 있어야 돼요. 나만의 각도기. 네. 이 나만의 각도기가요, 주식시장에서. 네. 나만의 각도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안 맞을 때도 있어요. 특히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시장 리스크에서 깨지면 차트 하나도 안 맞습니다. 네. 제가 240 라인, 240 라인 얘기하는데 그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맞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240 라인 위에서 올라오는 종목만 하는 거예요, 나는. 그 밑에도 있는 것도 있죠. 깨진 것도 있죠. 240 라인 있다가 깨지는 종목이 얼마나 많겠어요. 아니면 팔아야지, 그죠? 그러니까 룰을 지켜야 되지, 그죠? 나만의 각도기. 예. 예, 룰을 지켜가는 것. 예. 저는 이것이 버텨낼 수 있는, 시장에서 버텨낼 수 있는, 예. 버텨내야 된다. 버텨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한테 얘기를 하면은 누가 뭐라고 얘기를 해도 저는 가격 분석에서는 그냥 나 240 라인이에요. 네.
240 라인이에요. 아니, 240 라인은 안 맞는데? 안 맞을 수도 있죠. 그죠? 맞는 부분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안 맞는 부분은 그건 아니잖아. 잘라버려야지. 암만 좋은 종목이라도 잘라버려야지. 네. 그 다음에 가격 분석 뭐나 가치 분석은요. 가치 분석 해야죠. 그죠? 여기 있잖아요. EV EBITDA. 지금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EV EBITDA나 이쪽. 네. 가치 분석. 밑에. 이 부분으로 넘어가요. 수급 분석은 당연히 외국인 기관. 외국인 기관. 또 하나 있다면 세력, 특정 세력. 추적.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얘기한 겁니다. 솔직히 여태까지 나온 부분에서는 여기까지 얘기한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이 상황에서 쌓아가는 전략이나 뭐 요 부분에서 여기까지 얘기했던 거예요. 여기까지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이건 안 들어봤잖아요. 그죠? 이건 안 들어봤죠. 리스크 분석. 네, 리스크 분석. 네, 리스크 분석. 내가 하나의 그 리스크를 걸고 몇 단위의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느냐. 한 단위의 리스크를 걸고 얼마만큼의 단위의, 예, 얼마만큼의 단위의 리워드 있는가. 이겁니다. 한 단위의 리스크를 걸고 몇 단위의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가. 이 단위에 대한 부분, 이 단위가 손절 라인입니다. 이 단위가 손절 라인입니다. 그러니 손절 라인에 대한 부분을 결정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손절 라인에 대한 부분을 결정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시스템 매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매매라고. 나만의 각도기, 잴 수 있는 부분, 이것을 가져가는 겁니다. 예. 저는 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시장 어려우시죠? 예. 저도 어렵습니다. 다만 헤쳐나갈 수 있는 부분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게 그래요. 그냥 나는 그러면 뭘 보고 있지? 나는 그리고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지? 지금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생각하지 않으면은 언제 생각해요? 주가가 막 올라올 때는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진짜 절대 안 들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야 되는데 아직도 아, 이거 종목 하나 얻어야 되지? 저기서 종목 하나 얻어야 되지? 내 종목이 지금 맞는 건가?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내실을 다지기 위해서 종목에 대한 압축 정도, 어떻게 압축할 건가 이 부분을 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한 5개월 정도 걸린다. 올해 말까지 본다. 제가 그렇게 본 게 아니라 애널리스트들이 그렇게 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 5개월, 그러니까 그 올해 말까지라면 그거는 개인 투자자들, 투자자 입장에서는 진짜 장기 투자인데 그 안에 뭐 추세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겠는가? 그게 안 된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될 건가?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찾아야 될 건가? 이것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저는 지켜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추세에 대한 부분 진짜 그거 얘기했잖아요. 추세. 추세의 형성. 그죠? 여기. 지금 이거 얘기에다가 지금 다 그랬거든요. 네, 추세의 형성. 이 추세의 형성은요. 제가 다시금 말씀드리겠지만 추세가 만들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없습니다. 그거는 100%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못 찾으니까 신 대표 너는 찾을 수 있어? 저도 못 찾습니다. 어떤 누가 추세의 형성에 대한 부분을 신의 영역인데 그쪽에 가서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진짜 짧은 구간의 추세. 요거는 형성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왜? 가격 분석을 통해서 240 라인이나 추세에 대한 부분으로 볼 수는 우리가 있잖아요. 그죠? 볼 수는 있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이거 SK하이닉스가 있네요. 그죠? 추세에 대한 부분이 저점 라인에 대한 것을 보니까 추세가 이렇게 형성이 됐네. 요것만 보면 되는 겁니다. 추세 형성됐네. 요것만 보면 되는 겁니다. 아, 이 추세에 대한 형성, 이 형성. 거기에 제일 중요한 게 있는 게 21선이거든요. 21선. 그래서 21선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여기 있는 거예요. 저는 마지노선을 240 라인으로 보고 있는 거고. 그치요? 그러니까 240 라인에 있는 종목 위주로만 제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룰을 지금 지켜가고 있는 거예요. 올라오면 여기서 올라오는 거지 내리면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SK하이닉스인데요. 삼성전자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240 라인에서 깨지면 안 한다는 얘기예요. 추세는 여기서 형성됐잖아요. 여기서 형성됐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깨져나가면 안 하는 거지. 안 하는 거지. 근데 이거에 대한 룰이 없는 거예요. 룰이 없는 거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짧은 구간의 추세. 이것만 찾아도, 추세만 찾아도. 그리고 큰 수익.